간혹 이제 입꼬리 보톡스를 뭐 여러 병원에 맞아보셨을 수도 있는데 어, 선생님마다 놓는 위치가 되게 다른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안내를 하고 여기 놓으려고 하면 어, 저 전에는 다른 위치 맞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달라요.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 제가 이제
안녕하세요. 저희는 피부라더의 피부과전문의 김현우.
브라더 피부과전문의 김주하입니다.
김주하 선생님은 사람의 감정을 표현하는 게 얼굴에서 어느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?
눈?
눈? 눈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눈으로 할 수 있는 <laughs> 표현이 몇 개 없는 것 같은데?
음, 그렇게 보니까 입 쪽일 것 같은데요, 그러면?
그쵸. 뭐가 더 중요하다고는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입을 통해서 그 사람의 감정을 좀 대충 읽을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입 모양으로 그 사람의 감정을 읽어낼 수 있는지.
음, 네.
주제의 주인공은 윤우님입니다.
윤우님, 네.
제가 윤우님을 모셨습니다.
네.
일단 이건 어때요?
음, 그쵸.
딱 봤을 때 평범한 표정이에요. 평상시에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돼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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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죠? 여기도 그렇고. 그럼 이건 어때요? 딱 보면은 입꼬리가 훅 내려가죠.
네.
여기만 딱 봐도 그냥 감정 상태가 읽혀지지 않나요? 그러니까 입꼬리가 내려가면은 슬픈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거겠죠? 자, 이제 어때요? 입꼬리가 올라갔죠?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진짜 웃기면 잇몸이 <laughs> 보이고 약간 이
이거는 그냥 만든 미소인가요?
어색한 미소 혹은 좀 별로 안 웃길 때는 잇몸이 안 보이더라고요.
네. 음, 음,
그래서 굉장히 표정이나 뭐 이런 건 밝지만 잇몸, 잇몸이 안 보여요.
안 보이는데요. 네.
<laughs> 입 모양을 보면은 그 사람의 감정 상태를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거든요.
그쵸. 그렇겠네요.
근데 제가 윤우님을 주인공으로 이렇게 모신 이유가 있어요. 왜냐면은 이런 표정 때문에 그래요. 이런 표정 보면은 어때요? 입꼬리가 다 내려갔어요.
음.
이거는 웃고 있는 걸까요? 울고 있는 걸까요? 그럼?
웃고 있는 것보다는 그럼 반대편의 확률이 더 높겠죠, 아무래도?
보통은 이제 입꼬리가 처지는 거는 슬프거나 마음에 안 들거나 심술짓거나 할 때인데, 원래 표정을 보면은 다 웃고는 있는 거예요.
네. 음. 음.
다 웃고 있는데 입꼬리가 살짝 다 내려갔죠. 이거는 약간 소셜 스마일. <laughs> 웃긴데 웃으면 안 되는 상황, 이럴 때 막 참는 걸 수도 있고, 멋쩍은 약간 웃음 이런 거를 지으실 때 이렇게 웃고는 있지만 입꼬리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형태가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저희가 다룰 주제는 바로 입꼬리 보톡스입니다.
음. 입꼬리 보톡스.
그럼 먼저 입꼬리가 왜 처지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?
중요한 거는 일단 이 입꼬리가 내려가 보이는 요 구간과 여기 동그랗게 보이는 거 있죠.
이게 뭔가 근육이 모이는 부분인데 한국말로 뭔지 모르겠네.
네. 맞아요. 이게 한국말로는 뭐 볼근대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근육이 모이는 어떤 결절 덩어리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붉은데? <laughs>
네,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입꼬리보다 좀 더 낮은 데 있죠.
네네네. 그쵸? 예, 예.
옆쪽으로 낮은 데. 보통 서양인들은 이 볼근대라는 부분이 입꼬리 라인이나 뭐 살짝 위쪽도 있고 그런 편인데, 동양인 중에 우리나라 분들은 입꼬리 라인보다 바깥쪽 아래쪽에 있어요.
훨씬 아래에 있네요.
요 볼근대가 아래에 있으면 상대적으로 입꼬리가 더 처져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
음,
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요게 더 도드라져지면서 입꼬리 요 끝에 라인이 처져 보일 수 있거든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 분들이 입꼬리 보톡스나 입꼬리 필러 이런 쪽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
음.
음, 음.
그렇네요. 어.
입꼬리가 좀 전에 보신 사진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이유가 뭘까요?
여기 한번 사진을 한번 보시면 여기 기점으로 해서 모두 이렇게 근육들이 모이게 되죠. 근데 입꼬리가 내려간다는 건 요 근육이 가장 중요해요.
음,
네, 요 근육을 보시면 이렇게 뼈에서 기시에서 입꼬리 쪽으로 돼 있잖아요.
그쵸, 이렇게.
그래서 요 근육이 작용하게 되면은 입꼬리가 내려가서 입꼬리 내림근이라고 부르게 되고, 요 근육을 마비시켜서 내리지 못하게 하는 게 오늘의 핵심이 되겠죠.
그쵸.
네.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입꼬리에 연결된 근육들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입꼬리를 올릴 방법이 꼭 이 근육을 이용하는 방법만은 아닐 거예요.
음,
다른 근육을 조정해서도 입꼬리의 모양에 변화를 줄 수 있지만, 다른 근육 같은 경우에 마비가 됐을 때 원치 않는 부작용이 나타나기 쉽거든요.
그쵸. 예.
네, 그런 면에서 요 입꼬리 내림근을 하나의 타겟으로 하는 경우가 제일 많죠.
그러면은 이제 요거를 보통 어떤 식으로 시술이 이루어지죠?
얼굴 턱 중심선 있잖아요. 여기서부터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지나서 요 입꼬리 내림근이 시작을 하게 되는 경우가 보통 많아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내림근의 아래쪽 넓이는 보통 한 삼 센티미터 정도. 그렇기 때문에 입꼬리 내림근에만 좀 정확하게 주사하기 위해서는 요 아래쪽에 보통 놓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굉장히 피부 가까이에 이제 위치하는 근육 중에 하나인 거기 때문에 피부에 얕게 놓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간혹 이제 입꼬리 보톡스를 뭐 여러 병원에서 맞아보셨을 수도 있는데 뭐 선생님마다 놓는 위치가 되게 다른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안내를 하고 여기 놓으려고 하면 어, 저 전에는 다른 위치 맞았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달라요. 맞아. 예. 맞아, 맞아.
근데 이제 제가 이제 요 아래쪽을 선호하는 이유는 아래쪽이 가장 넓기 때문에 다른 근육에 놓을 확률이 일단 줄고, 피부에 가장 가깝게 있기 때문에 가장 얕게 볼록 좀 튀어나올 정도로 주사를 했을 때가 가장 안전하고 부작용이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그리고 이제 입꼬리 보톡스를 했을 때 여기를 마비시키면은 이제 실제로 저희가 눈으로 볼 때 어떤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?
입꼬리에 그, 연결된 근육들은 이 아래 방향으로 당기는 힘, 옆으로 당기는 힘, 위쪽으로 당기는 힘, 요 세 가지 힘이 균형을 잡고 있는 거거든요.
음,
근데 이 아래쪽이 마비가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옆으로 위로 당기는 힘이 강해지게 되겠죠.
음, 어, 음, 활짝 웃어지겠네요.
그래서 좀 더 웃을 때 좀 더 활짝, 네, 옆으로 높게 웃어질 수 있을 거고, 네, 평상시에 무표정일 때도 당기는 힘 쪽에 요 하나의 축이 좀 무너지니까 무표정일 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합주기처럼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.
예. 아, 음, 그럴 수 있겠네요. 예.
네, 그런 게 좀 펴지는 효과가 있죠.
그러면 이제 효과가 언제 나타나고 얼마나 지속이 될까요?
네. 네. 보통 입꼬리 보톡스는 지금처럼 근육이 굉장히 작기 때문에 효과를 나타내는 기간도 되게 짧다고 보시면 돼요. 빠르면 제 생각에 한 삼, 사일부터요. 길면 한 일주일 정도면 보통 효과를 좀 보인다고 생각이 들고, 지속 효과는 사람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저는 한 삼, 사 개월 정도 용량 따라 약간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.
음. 그리고 가끔 보다 보면 이제 웃을 때 한쪽으로만 웃는 분들 계시잖아요. 이렇게 한쪽이 덜 올라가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도 좀 효과가 있을까요?
아, 네. 네네네. 덜 올라가는 쪽에 한쪽으로만 보톡스를 놔서 맞춰주려고 노력은 해볼 수 있어요.
음, 해볼 수는 있다 정도?
네네.
그래서 이렇게 약간 웃음이 대칭이 될 수 있게 한번.
네, 조금 전보다는 비대칭이 덜해지는 쪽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 그쵸. 네.
네.
자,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보톡스를 할 때 요 입이 하는 역할이 많잖아요. 말도 하고 뭐 음식도 먹어야 되고 그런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하는데 근육을 마비시켜 놓으면은 거기에서 따르는 혹시 뭐 표정이 이상해지거나 하는 등의 부작용은 없을까요?
이 근육 외에 다른 곳으로 보톡스가 갔을 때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보일 수가 있어요.
음,
요 근육과 요 근육은 겹쳐 있잖아요.
붙어 있네요. 예. 음.
네, 이런 식으로 여기에 놓으려고 했을 때 원치 않게 이런 쪽이나 다른 쪽으로 보톡스가 흘러가게 되면은 아랫입술이 좀 이렇게 떨어진다든가 빨대 물을 빤다든가 이럴 때 힘을 제대로 못 쓴다든가 아니면 한쪽으로 좀 비대칭이 생긴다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입꼬리 보톡스가 되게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이런저런 부작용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거 외에 뭐 심각한 부작용 이런 거 없을까요?
네, 뭐 특별한, 네, 입꼬리를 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근육 중에 하나를 마비시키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뭐 입이 안 다물어진다든가 뭐 입이 위로 올라가 붙고 이러지는 않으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근데 연기하시는 분들은 하면 안 되겠다, 그죠?
다채로운 표정을 짓는 분들에서는 네, 그 근육에 영향을 줄 수는 있겠죠.
어, 표정이 중요하신 분들은 좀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자, 그럼 지금까지 이제 보톡스를 이용해서 입꼬리를 이렇게 처지지 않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혹시 뭐 같이 하면 좋을 만한 시술들이 있을까요?
저는 한 두 가지 정도 언급을 하고 싶은데요.
두 가지.
첫 번째는 이제 보톡스를 이용해서 다른 부위를 한 군데 더 놓는 거.
한 군데 더.
네. 다른 거 하나는 이제 필러를 이용하는 건데, 일단 보톡스를 이용하는 거는 턱끝근이라고 해요.
어,
가운데 근육이 강한 분들이 있거든요. 그 한번 표정 지어주실 수 있죠. 네, 김현우 원장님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이렇게 딸려 올라가서 턱 여기가 이렇게 자갈처럼 보여요. 오돌도돌. 그래서 제가 자갈턱이라고 말하거든요. 이 자갈턱 보톡스를 맞으시면은 이 근육이 작용을 할 때 아랫입술 위로 좀 당기면서 끝에 내리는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입꼬리 보톡스 하나만 맞는 것보다 턱끝근 보톡스, 자갈턱 보톡스 같이 맞으면 효과가 더 좋으실 수 있어요.
여기랑 여기랑 같이.
그쵸, 네.
음.
두 번째는 이제 필러를 이용하는 건데, 입술 자체의 입꼬리 모양을 바꿔줬을 경우에 그거 자체로도 입꼬리가 올라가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입꼬리 필러를 같이 하시면 조금 더 뚜렷한 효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
음. 그 입술 필러는 이제 다른 저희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으니까 입꼬리 필러? 입술 필러가 궁금하신 분은 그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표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이 입술, 그 중에서도 입꼬리가 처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보톡스 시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
네.
그래서 약간 이제 표정이 좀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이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보톡스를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
네.
그럼 이제 이걸로 정리하고 다음번에도 역시 재밌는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피부라더의 피부과전문의 김현우.
피부과전문의 김주하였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